3인칭! 아! 이게 무슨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야? 덜덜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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 이곳은 아주 아주 무서운 곳이죠. Scary 엘리베이터. 예전에 그 호러 엘리베이터와는 차원이 다른 공포를 여러분들에게 선사해드리겠습니다. 저는 이 무서운 엘리베이터의 방청객 브링이라고 합니다. 지금 여기저기서 살인이 일어나고 있나봐요. 앞에는 수많은 귀신들. 이거 아마 이곳에 등장하는 귀신인 것 같은데 종류별로 아주 많습니다. 여기에 나오는 것들이 전부 다 등장한다는 사실. 도대체 몇 번째 스테이지까지 있단 말이야, 여러분? 자, 멘탈 부여잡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장해야 되는데 아이템 스토어도 있네? 저를 보호할 수 있는 물건이 있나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<laughs> 가게 주인 아저씨도 무섭게 생겼어. <laughs> 13일의 금요일? 여기는 오크. 뭐 좋은 거 없습니까? 아이템? 야, 이 사람 진짜 무섭게 생겼다. 뭐야, 무슨 캐릭터야? 아, 배경음악은 왜 이렇게 무서운 거야? 물건 사기도 싫어요? 갑시다. <laughs> 자, 여러분 VIP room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왠지 이런 무서운 곳은 살아남기 위해서 돈을 좀 써야 될 것 같아. 아우, 너무나 아깝지만 26원. 자, 샀습니다. 자, 들어가 볼까요? 들여보내주세요. 저 샀습니다. 돈 주고 샀어요? 저기요? 뭐야 이거? 나 돈 주고 샀는데? 왜 못 들어가는 거야? 어떻게 된 거지? Rejoin? 다시 나갔다 들어오래요. <laughs> 자, 다시 재접속했습니다. 이제는 VIP 룸에 들어갈 수 있겠죠? 오케이, 통과했습니다. 여기서 뭐 주는 거지? 야, 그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 이거 뭐야? 마치 최면에 걸릴 것 같아. 여기는 린 캐릭터도 보이고. 나이트메어다. 13일의 금요일? 얘는 뭐야? 모르겠어. 자, 여기서 뭘 고를 수 있을까? 이건 뭐야? 어? 바카스야? 뭐야? <laughs> 오! <laughs> 내가 더 무섭다. 이거 호러 게임이 아니고 내가 더 무서운데? 자, 칼도 들었고요. 이거 귀신들하고 싸울 수 있는 건가? 일단 아이템 다 챙겨. 난 VIP라고 다 챙겨. 아이템 다 챙겨. 야, 이거 돈값 하네. 돈 준 만큼 아이템 엄청나게 많이 주네요. 자, 기본적으로 랜턴. 두 번째 뭔진 모르겠지만 술병. 세 번째 칼. 네 번째, 오, 엄청나게 빨라졌어. 스피드 신발. 끝내주는구만. 이건 뭘까? 그냥 마셨다. 왜 뒤로 가지? <laughs> 잠깐만, 나 지금 뒤로 가고 있어. 야, 지금 나 이상해졌어. 이상한 묘약입니다. 이런 거 먹지 말자. 7번 스프링인가? 꼬잉? 이건 뭐 하는 거야? 아무 의미 없는 듯? 이건 뭐지? 눕? <laughs> 데모하고 있습니다. 데모. 야, 이거 점점 병맛으로 되는데. 이거 무서운 엘리베이터라고. 이건 뭐야? 곰인형.
I love you.
I love you. 사랑해 나도 곰돌징.
Be friends.
예, 우린 친구야. <laughs> 아, VIP 이상한 것들. 하지만 여기, 야, 이거 스킨 아니냐? 프레디 스킨 아닙니까? 자, 일로 가보자. 헛? Oh my god. 내가 귀신이 됐네? <laughs> 야, 이거 입고 한번 가보자. 이거 입고 가면 사람들이 날 공격하는 거 아니겠지 설마? 내가 귀신인 줄 알고? 센, 나랑 함께 해줄 거지? 내 옆에 있어줘. 오, Nightmare SCP? 센, 조심해. SCP야. 야, 뭐야 이거?
뭐지? 야, 이거 뭐야? 제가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요? 얘다, 얘. 야, 생긴 거 보소. 와, 이 사람들 <laughs> 고수시네. 여기 위에 어떻게 올라갔지? 여기 위에 올라가니까 살 수 있네. SCP가 뭐고 다 필요 없구나. 좋았어, 꿀팁이다. 다음부터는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겠다. 제가 저기요, 여기 어떻게 올라가죠? 한번 점프 더 하면 되나? 이제 점프! 쉽지 않아. 오케이, 올라갔다. 나 여기 자리 잡았어. 올라오지 마. 우리 둘만 살아남읍시다. <laughs> 자, 올라왔어요. 뭐지? 슬렌더 메트로? 슬렌더가 나오는 지하철이구만. 조심해. 슬렌더? 잠깐만, 떨어졌다. 저 올라가야 되는데. 저 좀 올려주세요, 제발. 나 슬렌더맨 진짜 싫어해. 아, 점프! 올라왔다. 소리 들린다. 두드려 맞았어. 어디 있지, 슬렌더맨? 아, 소리! 아, 저 뒤에 온다, 온다! 아, 야, 이게 못 올라오겠지. 근데 얘가 키가 커가지고 좀 불안하다. 자, 다들 올라가세요. 올라가야 됩니다. 밑에 있으면 죽습니다. 올라가세요. 야, 밀지마, 밀지마, 밀지마. 야, 밀지마. 아, 야. 부들부들. 야, 밀지 마라 했다. 역시 슬렌더맨 클래스. 제가 예전에 슬렌더맨 게임을 아주 무섭게 한 기억이 있어서 슬렌더맨만 보면 오금이 저립니다. 자, 이번엔 어떤 귀신일까? Hi SCP. 야, SCP가 이게 많구만. 자, 동전 먹고, 자, 피하자. 나는 건드리지 않겠지. 자, 피했다가 여기 위에 올라가면 나 살 수 있어. 브링, 정신 차려. 아, 살려주세요, 제발. 자, 아유, 조금만 살려주세요. <laughs> 야, 점프, 브링 점프 신중하게. 브링 점프 신중하게. 아, 올라왔다. SCP. 나는 SCP 귀신이 제일 무서운 것 같아. 마치 이 온몸이 불에 그슬린 듯한, 좀비가 된 듯한, 미라가 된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. 저기 봐. 자, 그래도 남자답게 밑에 내려간다. 자, 후레쉬로 비춰줄게요. 자, 생중계. <laughs> SCP 괴물 생중계. 오! 살아남았습니다. 꿀이드. 야, 이제 뭔가 요령이 생긴 것 같은데 그렇게 무섭지만도 않은 것 같아요. 나 지금 VIP 아이템도 장착 안 했는데 쉽게 살잖아. 자, 이번 스테이지는 뭘까요? 문이 열리고, 뒤에서 열리나? 어디야? 어? 문이 안 열리는데? 아이, 비명소리. 아이, 나 뭐야, 나 끝에 있을게. 아, 뭐 갑자기 튀어나왔어. 이거 뭐야? 저승사자인가? 이거 어떻게 살아남아 그럼? 이거 올라가야 되나? 위에 턱도 없어졌어. 밟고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없어요. 제발 네가 먼저 죽어라. <laughs> 야, 벽에 최대한 기대, 최대한 기대. 서로 다 밀집했어 지금. 서로 살려고. 이게 바로 인간의 이기주의. 나만 아니면 돼. 어디 있냐 귀신? 뒤에 있냐? 오, 다행이다. 자, 후레쉬 켜고, 자, 여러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후레쉬도 안 먹어. 사라졌다. 아, 다행입니다. 밤에 저승사자였어요. 야, 그래도 다들 우리 VIP 아이템 없이 다들 잘 살아남네요. 우리 똘똘 뭉치자. 우리 환상의 팀인 것 같아. 자, 다음 귀신은 뭘까? 스마일? 별로 무섭게 생각이 안 되는데 스마일맨이라는 귀신이 있나? Hi. 삐에로맨이네. 자, 나 동전 먹어야지. 이럴 때다 꿀이득. 동전 꿀이득. 돈 벌자 돈. 롭. 아, 잠깐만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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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이 삐에로 진짜 빨라. 이거 봐. 도끼를 들고 사람 내리찍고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저 VIP 룸 잠깐 들릴게요. <laughs> 죽은 김에 이쪽으로 오자. 아이템 다 획득하고. 허처저저저저저저저저저저. 자, 이번에 뭘까? 난 스피드 신발이 있다고 절대 두드려 맞지 않아. 이거 마인크래프트 아니야? 어? 안녕하세요. 이 사람 근데 눈동자가 이상해. 눈이 하얘. 좀비 같아. 빠졌다. 아, 또 올라온다. 아, 도망가자, 도망가자. 나 스피드 빠르니까 살아남을 수 있어. 오, 다 두드려 팬다. TNT고요. 마인크래프트 귀신인가봐. 저는 마인크래프트를 안 해봐서 저 캐릭터가 뭔지 모르겠어요. 저런 캐릭터가 있나요, 여러분? 저 캐릭터 이름이 뭐죠? 이거 봐. 야, 저기요, 내려오세요. 남자답게. 야, 이쪽으로 온다. <laughs> 남자답게 내려오세요. 왜 그러십니까? 자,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이건 뭐 하는 약이지? 불이다. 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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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거 불로 공격하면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번에는 불 공격 한번 해볼까? 귀신한테. 자, 여기 저승사자 나타나겠지? 공격! 불 공격! 공격해요! 불 공격! 아, 안 되나? <laughs> 안 되네. 자, 이번엔 또 어떤 스테이지일까 기대가 됩니다. 문이 열렸고요. 뭐지? 엄청 시끄러워. 자, 난 스피드가 있으니까. 야, 저거 봐! 뭐야 이거? 아, 야, 쟤 생각보다 빠르다. 야, 튀어, 튀어, 튀어. 이 위쪽으로 튈까? 이쪽으로 오진 않겠지. 여긴 사람이 별로 없으니까. 자, 사막으로 혼자 도망갑시다. 조용하다. 야, 너무 어두워. 안 보여. 저기요? 귀신 없습니까? 자, 스피드. 야, 엘리베이터 안에서 사람들 학살하고 있다. 와, 장난 아닌데? 나 조금만 더 살아남으면 돼. 야, 나만 남았어, 나만 남았어. 야, 잠깐만. 오, 살아남았다. 나 혼자. 저 혼자 살아남았습니다. 역시 브링 클래스. 와, 장난 아닌데? 방금 전 귀신은 제가 아이템 쓰고 도망가는데도 제법 잘 따라왔어요. 엄청나게 빠른 귀신이네. 자, 이번엔 뭐지? 야, 센! 내 곁에 있어줘. 너무나 무서운 것. 센이 날 지켜줄 거야. 자, 일단 동전부터 먹자. 난 여차하면 도망가면 되니까. 뭐지? 야, 이거다. 이거 뭐야? 얘 맞지? 귀신. 잠깐만. 얘가 귀신인가? 오, 야! 순간이동한 것 같은데 지금 귀신이? 한순간 달라붙었어. 맞나? 아, 귀신이 안 보여. 얘야? Hi. 얘 칙소야, 칙소. 소우얘. 안녕하세요. 맞죠? 야, 근데 아야야야, 갈게, 갈게. 야, 잠깐만, 이거 어떻게? 3인칭. 아! 야, 이거 <laughs> 여러분 안 놀라셨죠? 저 그냥 놀란 척 한 거예요. 그렇습니다. 이번 판은 뭐야? 야, 이거 소닉이다. 악마 소닉인데? 야, 잠깐만, 소닉은 엄청 야, 올라갈 저기요, 자리 좀 주세요. 저기 제발. 일로 올라가면 되나? 아이, 야, 이거 못 올라가겠는데? 야, 야, 안 돼! 점프가. 야, 이거 걸렸다. <laughs> 에이, 멍청이 소닉 바보야. 아, 이거 방심하면 안 되네, 이거 진짜. <laughs> 자, 이번엔 뭘까? 프레디다. 자, 일단 동전 먹고 잠깐만, 나 도망갈게. 컴퓨터 쪽에. 아, 야, 떴다, 떴다, 떴다. 곰돌이 떴다. 얘는 왜 나오자마자 누워있냐?
<laughs> 이거 곰돌이가 야, 일어났다! 페이크였어, 페이크! 야, 도망가! 얘들아, 도망가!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. 점프! 올라갔다. 다행이다. 곰돌이 인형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. 와, 누워 자는 척 하더니 페이크였어, 페이크. 안전할 것 같아, 왠지. 저기요, 곰돌찡? 괜찮아요? 곰돌아? <laughs> 자, 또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데 이번엔 뭘? 시체들을 태운 트럭이야! 다 목 매달았어! 뭐지? 이상한 사이코 같은 거 아니야? 어떻게 생겼어? 귀신이 보이지가 않는데? 얘다! 얘 저 뒤에 있다. 잠깐만. 자, 이건 밖으로 나가는 게 오히려 안전할 것 같아. 잠깐만, 일로 숨자. 야, 차도 이거 섬찟해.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? 차 안에 들어갈 수 있어. 시체들 보소. 시체를 목을 매달았습니다, 여러분. 사이코가 분명해요. 사이코야, 사이코. 이 트럭 너무 기분 나빠. 이쪽에 뭐지? 저기요? 사이코, 얘가 사이코인가? <laughs> 야, 이게 또 귀신이 정신 못 차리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귀신들이 인공지능이 거의 바보 수준인데. 자, 이번엔 뭘까요? 까불지 맙시다, 이번엔. Hi. 잠깐만, 슬렌더맨 나올 것 같은데. 딱 맞네, 슬렌더맨이다. 아, 잠깐만, 자리가 없어. 자, 슬렌더맨이잖아. 잠깐만, 나 올려줘. 나 슬렌더맨 진짜 싫어한다고. 아, 안돼. 아야, 바로 옆에 있다. 아, 바로 옆에 있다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 My God. 결국엔 슬렌더맨에게 잡혔네요. 제가 가장 무서워하는 슬렌더맨. 더 이상 하다가는 제가 악몽을 꿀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자, 지난 시간에 호러 엘리베이터 이후로 업그레이드된 버전 Scary Elevator. 수많은 악당들과 귀신들이 등장하니까 자신 있으신 분들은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. 다만 잘 때 악몽 꾸는 건 나 책임 못 진다. <laughs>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로블록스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에 봐요.